사람 맞지 저거?
두 명.
어.
입구에.
그리고 두 명 더 있지 않았냐?
어, 뛴다, 저 새끼들.
왼쪽 하우스. 일단 뭐 여기 먼저 들어가. 쟤는 오른쪽으로 갈 거니까 어차피. 우리 보고. 아! 어. 에? 딴 애들 더 들어왔나봐.
응?
여기 왼쪽, 내 왼쪽. 오케이. 와, 머리 터졌어, 씨발. 바로 죽여버려. 그렇지.
나왔다.
집 쪽으로 나왔나?
나왔다. 뭐야?
예헤.
그쪽으로 나왔어?
음.
어!
<laughs>
와우.
아, 벡터가. 어, 백팔십오 사람. 어디 갔어, 얘?
어, 여기 존나 무섭다.
그러니까. 오, 여기 사람. 백방향.
어디, 어디, 어디.
걸어봐봐, 걸어봐봐. 어차피 얘도 좀 바뀌거든, 지금.
응?
아, 쉣. 차 타러 온 거였네. 얘가 걘가 보다. 방금 뛰던 애. 아니다, 아니야. 걔, 걔 저기 있어. 저기 칠십오 쪽에 있어, 걔. 아까 뛰던 애는.
오케이, 오케이.
어. 아직 좀 못 들어왔어, 쟤.
어, 나 쏜다. 안 맞아.
탄속 에바고요. 어느 쪽으로 올라올까, 얘가?
이쪽, 이쪽으로 오고 있어. 우리 왔던 대로.
히히.
보인다.
한 명은 보이는데. 얘들이 다른 싸우고 있어가지고.
내 건데. 길 건너쯤에 하나 있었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. 아, 쟤 능선 간신히 걸리겠다, 잘하면.
아, 저기 있다, 오케이.
저쪽 하나, 우리 둘. 그 다음 저 길 건너 하나, 끝이다, 저렇게.
저기까지 안 가네?
이건 갈걸? 하나 더. 오른쪽 하나, 왼쪽 하나, 끝이야. 쟤만 닦으면 오른쪽 편하게 할 수 있는데. 나이스.
머리 안 돼, 머리 안 돼.
아, 나이스.
삼뚝배기, 씨.
이거 오른쪽으로 조금 돌고 있을까, 그러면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른쪽 멀리 있었는데 위치를 잘 잡아야 되거든, 이거 문제는.
아, 뛴다, 뛴다. 오케이, 끝. 길 건너오는 거 끝.
방금 카고팔 나 아닌데? 내 앞쪽, 내 앞쪽. 이백오십오쯤에 있어. 내 앞에서. 내 기준으로. 여기 트럭, 트랙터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, 바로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트랙터 뒤에 있지.
아, 내, 내 바로 앞에 이백팔십오. 아, 여기, 여기. 이, 이 능선, 이 능선.
아, 확인, 확인. 뽀록샷을 바라나? 오른쪽으로 돈다. 트랙터 뒤로 갔어. 이쪽으로. What?
아이고.
너 어차피 존밖이야. 뭐라도 해야 돼.
뛰어, 뛰어! 그렇지. 아, 연막 조금 일찍 갔으면 살 수 있었는데.
미안, 미안.
구상이라도 먹어, 내 거에서. 뭐 붕대 열심히 갖고 있냐.
어, 씨발, 깜짝이야.
오히려 움직이는 게 안 좋을 것 같은데 삐져나가면서 쳐맞을 것 같은데 지금은.
아,
아, 용접공 해버렸. 아, no.
아, 또 잡혔어. 아예 여기로 갈까, 높은 데로?
아, 오바야. 너무 무서워.
미라마는 무조건 높은 데가 좋아.
아, 너무 무서워.
가자.
아, 싫어. 여기가 좋아. 여기 지나가는 애 있을 것 같아. 차 타고. 차 타고 지나가는 애 쏘면 돼.
아니야, 높은 게.
아, 진짜 여기 있으면 돼. 그 창고까진 가야 돼, 적어도. 어? 차가 있었어, 저기?
뭐 탔다.
What the fuck?
이쪽으로 온다. 나 엎드려 있다가 쏜다.
어, 딴 데서 맞아, 딴 데서 맞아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아, 뒤졌어, 뒤졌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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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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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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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어차피 저 끄트머리 완전 위까지 못 가잖아, 그지?
오,
사운드 확인. 둘 싸우고. 일단 뒤쪽부터 보자, 뒤쪽부터. 너무 그쪽 보지 말고.
어,
이게 집 쪽으로 가면 좀 뻔한데, 근데. 아씨.
씨, 다시 그쪽으로 가야 되나?
지금 내가 가고 있는 언덕이 낫지 않겠어?
응, 그쪽으로 갈게, 다시.
내 기준으로 사우스 쪽이랑 내 기준 웨스트. 그쪽 한 명 기절했어. 여기 내 앞에 한 명 있다. 이백십 쪽으로.
가까움?
어, 조금. 한 바로 이쯤에 있을 거야.
오케이.
아니면 좀 여기나. 지금 쟤네가 한 명 기절시켜가지고 붙는 거 같거든? 여기 지금 언덕 위치가 개꿀이라.
플레이존 하나, 기절. 이 대 이인가 보다.
음, 아마도.
수류탄 하나밖에 없는데. 어, 저기 있다.
어? 이 대일.
이 대 일, 이 대 일.
내 기준 사우스 웨스트 발소리?
아, 저기 있다. 저기 엎드렸어, 지금. 나이스!
아무도 없네. 근데 왜 이렇게 이거 사막물만 걸리냐? 다음 판엔 에란겔로 돌려야겠다 이거.
그래, 나. 하프그립 있냐?
수손 있음. 괜찮아. 아, 비교 좀 해볼까? 줘봐. 어딨음?
여기.
여기서 어딜 쏴볼까? 여기서 저 벽을 쏴볼게.
저, 저, 동상.
아, 아니 아니. 패턴이 잘 보이려면 벽을 쏴야지.
음.
아, 삼십 발만 쓰자. 삼십 발. 이게 수직이고.
반동을 비교를 하려면은 그냥 그대로 냅둬야지 왜 제어를 해.
아니, 제어할 때 어느 가 더 편하나 나한테.
어.
하프 가자! 하프 가자!
아, 이게 확실히 다르네.
음, 좌우가 퍼지는 게 좀 다르지. 검정색 꼬라 받고 그냥 일 층 바로 들어간다 나는.
오케이.
차 대져 있고 사람 있죠 일단 무조건. 이 층 발소리. 아, 뭐해 뭐해. 아, 뭐하셈.
왜 들어가라고?
아니 왜 자꾸 길을 막어.
내 길을 막은 거라고는 생각 안 해?
어, 안해. 내가 나오고 있었잖아 방에서. 씨. 이거 들어갈래? 그러면? 진짜?
삼 층으로 들어가, 일단. 삼 층으로 들어가. 아유, 어디가? 삼 층 들어가라고, 삼 층! 그 다음에 일로 가. 또 올라가, 일로. 여기, 여기. 어디가? 여기 구멍 뚫려 있잖아. 잠깐만, 내가 연막, 연막 좀 까가지고 소리 좀 저거 할게.
여기 문 막혀 있는데?
아, 올라갈 수가 있다니까, 더? 계속.
아, 계속 올라올 수가 있네?
어, 오 층까지.
아, 여기 있다.
보여?
이쪽 보고 있다.
아, 이쪽을 보고 있어? 그럼 내가 저쪽으로 갈게.
음.
이렇게 하면.
나이스.
<laughs>
개꿀.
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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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 더, 더 살살, 더 살살. 두 명 남았다. 그럼 이쪽 백십오 쪽이겠지, 이쪽? 이쪽으로 빨리 와.
간다. 아, 저기, 저기 보인다. 백오십오.
내 근처 하나 있어.
아,
내 바로 옆에.
쟤는 저기였네. 와우. 아, 그러니까 하나가 그거에 있었어.
기절해 있었구나.
어, 기절에 있었어.
아, 나이스, 나이스.